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테라퓨틱스 말씀드립니다. 음, 시장이 굉장히 좋았어요. 이거는요, 음, 원달러 환율에 기인한 바가 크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테라퓨틱스도 물론 그 건의 영향을 간접적으로 이제 받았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야, 시장이 왜 이렇게 좋은데 이거밖에 못 올랐느냐, 아마 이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진 분들에게 좀 드릴 말씀이 있어요. 네, 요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에이치엘비 그룹의 지금 현재 상황, 아, 이것에 대해서 역시 말씀을 제가 드릴 거고요. 네, 그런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알지엔 건에 대한 말씀도 잠깐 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막판에는 대박주 한 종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테라퓨틱스 관련해서는 어, 순간적인 매매 사인, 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절실하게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 사안이 뜨고 나서 문자 보내면 이미 늦어요. 네, 미리미리 테라라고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네, 업데이트 정보 매매 사인을 좀 받도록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그 말씀 드리고요. 자, 테라퓨틱스가 지금 현재 뭐 테라퓨틱스뿐 아니라 반도체건 또는 그 이 차 전지든 뭐 제약바이오든 다 같이 올랐어요. 같이. 같이 올랐을 때는 여러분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이거는 같이 올랐다는 거는 뭐냐? 결국 환율이 크게 이틀간 원달러 환율이 크게 떨어졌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타난 겁니다. 네, 이십 원 정도, 이십일 원 정도 내렸기 때문에 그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환율이 올라가서는 외인들의 순매도밖에 안 나오고요. 환율이 원달러 환율이 떨어져야 순매수가 들어오는 것이고, 프로그램 매수 같은 경우 들어오면서 테라퓨틱스도 그 부분이 긍정적으로 작용이 된 거예요. 이틀간에 걸쳐서 사만 천주, 오만 삼천 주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도움이 된 겁니다. 근데 상승폭이 미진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그 껄쩍지근하고 좀 불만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오늘 그 포커스를 좀 여러분이 그, 그 당일의 움직임보다도 예, 큰 줄기를 좀 보셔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이때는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 네, 이때도 여러분 얼마나 답답했어요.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 등락하다가 그대로 직방으로 이제 치고 나가서 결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세 더블 시세, 순식간에 뭐 보름 이내에 세 더블 시세가 났지 않습니까? 지금 모양도 이때와 뭐가 틀려요, 여러분? 아주 유사하지 않습니까? 거래도 살 죽이고 그리고 치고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죠? 네, 물론 이때 당시는 여기에서 거래가 별로 그렇게 많이 안 터졌기 때문에 이제 쉽게 돌파가 됐는데, 지금은 여기에서 거래가 좀 됐기 때문에 올라가면 좀 걸림돌은 될 거예요. 네, 하지만 흔들었다가 또 갈 수도 있는 거고요. 당연히 흔들었다가 좀 시간적인 부분 매물 흡수 과정을 거쳐서 나중에 이제 갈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월 십육일 승인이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허가가 불보듯 뻔한 상황에서 시간을 죽이지 않을 겁니다. 여기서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골자는 이런 때나 지금이나 아주 똑같다. 그러니까 여기도 나왔지만은요, 이박 삼 일 정도 급등을 하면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삼 일 만에 금방 그 급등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도요, 이박 삼 일 정도 치고 나가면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쉽습니다. 예, 급등을 계속 연이어 나간다면은 더블 시세 나는 거예요. 이박 삼 일 정도면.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급등폭이 조금 미진한다 하더라도 오십 퍼센트 정도는 시세 나는 겁니다. 오십 퍼센트면은 아, 막 이 선까지 오는 거죠. 근데 뭐 삼십 퍼센트 잡아도 뭐 이 선까지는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요, <clears throat> 적당한 승인 허가건과 관련한 재료만 나오면 그냥 일박 이일이나 이박 삼일은 아주 쉽습니다, 여러분. 예, 주식 많이 해보셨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끼가 있는 종목 이런 거 많이 해보셨잖아요. 그러면 이런 정도 라인대만에는 아주 쉬운 거예요. 아주 쉬운 겁니다. 근데 당일 뭐 소폭 상승했다 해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불만을 갖고 조바심 가질 그럴 이유가 없어요. 예, 저는 그렇게 좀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하루 정도가 필요할 수 있고 뭐 한 이틀 정도 뭐 이렇게 필요할 수 있을 정도로 한번 시세가 뻥 터지면 아주 쉽습니다. <clears throat> 큰 재료가 있잖아. 신약 승인건이라는 재료. 오월 십육일에 신약 승인건이라는 재료가 있잖아요. 알지엔 건이 있잖아요. 오케이엔은 지난번에 써먹었다 손 치고 이번에는 아스코 감안해가지고 알지엔 건의 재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술 이전뿐 아니라 여러분들 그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알지엔이 기술 이전건, 엔케이 치료제가 이게 기술 이전건뿐 아니라 신약 승인 여기까지도 업그레이드 돼서 목표를 상향 조정했다는 것도 생각하셔야 된다 이거죠. 그죠? 네. 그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 에이치엘비 그룹 자체도 뭐 잘 아시겠지만 여기 보시면은요, 에이치엘비 엘레바 있죠? 네, 엘레바의 부사장이 식품의약안전처 직원들을 대상으로 어, 좀 강의를 한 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도 어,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 네, 요런 건 요 분이죠, 요 분. 장성훈 부사장. 어, 근데 뭐 애널들이 뭘 압니까? 네, 장성훈 부사장이 제일 많이 알죠. 네, 좋은 얘기들을 이제 많이 했는데 이런 건도 도움이 됐고, 에이치엘비와 관련해 가지고 클러스터 보스턴 바이오 클러스터, 보스턴 바이오 클러스터 아시죠? 네, 여기 그 연, 어, 유에스 사무실을 설립하는 거, 이 건도 도움이 됐고, 그리고 에이치엘비 블로그에서 에이치엘비의 리보가 항암제 중 가장 주목된다는 그런 건에 에이치엘비 공식 블로그에 글이 실렸던 것도 도움이 많이 됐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싶고요. 자, 이런 건들이 테라퓨틱스에도 네, 긍정적인 역할을 보여줬다고 봅니다. 여하튼 우리가 이번에는 지난번에는 에이에이씨알에서는 오케이엔이라고 하였다고 한다면 이번에 아스코에서는 알지엔이다. 알지엔이다. 네, 엔케이 치료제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좀 드렸죠. 네, 이 건과 관련한 큰 재료가 한번 터질 겁니다. 그러면 한두 방이면 그냥 이전 고점 근처 가거나 돌파가 되는 거예요. 상한가 폭이 삼십 퍼센트라는 거 하루에 이걸 잊지 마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예, 우리가 어떤 핵심만 갖고 생각을 하는 것이 오늘 좀 필요해 보여서 제가 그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뭐 외인들 뭐 프로그램 매수 들어왔으니까 당연히 매수 잡혔죠. 환율이 큰 폭으로 떨어졌으니까 그건 당연한 거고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릴 필요가 없고 예전에 요때하고 지금하고 상당히 유사하다. 네, 이 부분만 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항상 그 갑작스런 변수가 나오는 거 이 주식시장에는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테라라고 문자를 꼭 주셔서 음, 긴급 정보를 받으세요. 긴급 사인, 매매 사인을 받으셔야죠. 예, 이런 배-, 비상 대책 없이는 음, 여러분들이 테라퓨틱스 매매가 결코 수월하진 않을 거예요. 예, 꼭 거꾸로 매매하고 싶은 마인드가 드는 것이 이 주식판입니다, 여러분. 제가 뭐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테니까 업데이트해서요. 네, 테라라고 문자 많이 주시고요. 응원 문자도 좀 많이 주세요. 네, 제가 힘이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는데요. 네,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번에 말씀드릴 대박주는요, 어, 컨텐츠 섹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시총이 굉장히 그 작아요. 네, 천억 내지 삼천억 범위. 그러니까 어떻게 써요, 여러분? 네, 이게 이슈가 붙으면 새털처럼 가벼울 수가 있다. 네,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그래서 대박이 가능하다는 논리고, 가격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크게 부담을 가지지 않을 정도의 만 원 내지 삼만 원 선 정도의 중가권의 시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어, 그리고 목표는 우리가 그 허황된 목표는 말씀을 제가 안 드리겠고요. 네, 더블 정도까지만 일단 보는 그런 매매를 말씀을 드릴게요. 뭐 물론 더블, 쓰리 더블, 뭐 포 더블도 날 수 있죠. 네, 하지만 우리가 목표는 심플하게 더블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요. 그, 그리고 이제 이, 삼 개월 코스 정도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뭐 짧은 시일 내에 대박 내는 게 좋지만 그런 것들 다 거품입니다, 여러분. 네, 굉장히 리스크가 큰 종목들이 많아요. 네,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 매매해서는 안 되고, 네, 대개 이, 삼 개월 코스로 가시는데 뭐 일 개월 있다가 시세가 크게 급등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일, 이 주 내에 뭐 크게 급등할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수적으로 봐서 이, 삼 개월 코스 정도로 보고 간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요, 이 대박주의 특징은 금년에 turnaround가 예상이 됩니다. 대개 여러분 적자 보였다가 흑자로 전환하는 기업들이 흑자로 전환하기 이전에 미리 초급등을 하죠. 네, 그걸 노리는 겁니다, 여러분. turnaround가 예상이 된다. 그리고 부채 비율도 영 내지 오십 퍼센트 범주에 들 정도로 타인 자본 잘 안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어, 투자할 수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이 종목은요, 기술 성장성 기업으로 속해 있어요. 네, 기술력이 상당히 엄청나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네, 거기다가 이번에 흑자 반전까지 된다면 그렇다면 금상첨화죠. 네. 그리고 최근 육 개월 내에 매물을 완벽히 소화했고요. 주봉 차트를 좀 보여드리면, 네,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자, 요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전환이 여기서 돼가지고요. 어, 시세가 안정되게 올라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집중적으로 또 매집이 더 들어온 것으로 봅니다. 이게 팔고 나가는 거래가 아니라 여기서 집중적으로 매집이 더 돼서 여기서 플랫폼을 형성했다가 다시 위쪽으로 크게 치고 나갈 네, 그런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주봉 차트 잠깐 말씀을 좀 드렸고요. 완전히 상승 전환된 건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모멘텀은요, 오월이나 유월 달에 나옵니다, 여러분. 네, 오월이나 유월 달에 나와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투자는요, 오월 달, 유월 달에 나올 뭔가 크게 나올 종목이라고 한다면 삼, 사월 달에 이런 종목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보다 빠르게 수익을 크게 쟁취할 수 있는 겁니다. 이때 가서 투자하는 것은 이미 꼭지죠, 여러분. 네, 삼, 사월에 미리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음, 그래서 지금이 타임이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오월 달이나 유월 달에 해외 글로벌 시장에서 사상 초유 재료가 나옵니다. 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문자로 주신 분한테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사상 초유의 이 재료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삼, 사월에 투자해서 아, 미리 시세 분출하면 이제 그때 따블 내고 나와도 되고, 뭐 한 이, 삼 개월 기다려서 그때 한번 시세 또 나중에 조금 늦게 난다 하더라도 그때 팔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타이밍이 지금 딱 맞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그 이 그 해외 글로벌 시장에 큰 모멘텀이 있는 거는 사실은 그 대기업이에요. 대기업. 근데 대기업하고 이 연관이 된 중소형 종목이 탄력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여러분 되게. 그죠? 이 대기업보다는 여기에 연관된 총대장주가 있다면 이게 수, 그 수익률이 엄청 크단 말이에요. 투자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 해당 수의 대기업이 그런데 이 기업 지분을 최다로 보유를 하고 있어요. 에, 뭐 정확한 수치는 제가 말씀 안 드리겠지만 십 내지 삼십 퍼센트 범위 안에 들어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총대장주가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그 이 밑에 보시면 해당 수의 대기업에 대한 컨텐츠 매출이 오십 내지 칠십 퍼센트 비중 육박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업이 매출이 뭐 백억이라고 한다면 오십억 정도는 그 해당 수의 대기업에 관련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해당 수의 대기업에 대한 수혜를 크게 입을 수 있는 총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예, 여기에 주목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 자, 요 종목을 여러분들 한번 참여를 하셔서 대박 좀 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대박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여러분. 그죠? 네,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어, 제가 그냥 추천만 띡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매도를 할 때까지 끝까지 케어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에이에스도 당연히 제가 세심하게 드립니다. 여러분 요거 꼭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봅시다. 네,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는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어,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예. 자, 감사합니다.